당근을 뿌려놓고 지금 부직포를 씌워놨어요. 이 부직포가 얼만큼 발아를 잘 되는지 한번 볼까요? 보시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발아가 다 잘 됐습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섞어주기만 하고 길러주면 한 구멍당 하나씩 이렇게 한 구멍당 하나씩 잘 나왔죠? 많이 나온 데는 한 5, 6개씩 나왔고 안 나온 데는 한 개 정도씩 해서 지금 발아가 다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좀 더 덮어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날씨가 저녁에는 좀 추워지니까 이게 이제 부직포가 땅에 딱 붙어버리면 얘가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중간에 약간 틈을 키울 수 있는 이런 D링 같은 걸 하나 만드셔 가지고 부직포가 좀 중간에 띄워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